에스더권 선교사와 함께하는 기름부음이 있는 영성훈련. 할렐루야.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일주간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어, 저는 바빴습니다. 음, 그러나 그 바쁨 속에서도 주님과 함께하기에 행복했습니다. 여러분 때로는요, 주님의 임재와 주님과 동행하심이 분주함 속에서, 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멕시코 선교사로 사역하고 있기 때문에 사역 속에서 그 친밀함을 놓칠 때가 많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늘 기도할 때 감동을 주세요. 그 어떤 사역보다, 그 어떠한 일보다 너와 나와 친밀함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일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을 들을 때, 아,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너무 다르구나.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뭔가를 열심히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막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요, 하나님 능력 주시고 또 뭐 재정 주시고 그러면 교회 백 개 세워드릴게요. 이 멕시코 땅의 고아들 하나님 정말 하나님 앞에 다 선교사로 만들고 하나님 주의 종으로 만들게요. 막 그런 기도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문득 이렇게 딱 앉아있을 때 성령님께서 감동으로 저에게 그 어떤 사역보다, 그 어떤 것보다 나는 네가 더 중요하고 그런 하나님의 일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일 가운데 너와 나와 소통하는 것이다. 그 어떻게 소통을 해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십팔 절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어, 오늘 영성훈련은요, 어, 기도가 호흡이 되고 양식이 되고 일상이 되게 하는 빠르고 쉽고 이렇게 그 가장 신속하게 할 수 있는 훈련 방법에 대해서 나누길 원해요. 어, 이 말씀을 주시면서 야, 데살로니가 오 장 십육 절 십팔 절 말씀을 한번 상고해보라, 묵상해보라 말씀 주셨어요. 오늘 너무 기쁩니다. 오늘 영성훈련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꿀팁을 주셨기 때문이라고 전 믿습니다. 어, 우리는요 지금 막 기도를 하려면 막 거창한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막 기도에 대한 거룩한 부담감을 가지는 거예요. 성경 에세이나 설교의 댓글을 보면요, 선교사님 제가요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를 하지 못하고 있어요. 기도하라는 감동을 주셨는데 제가요 기도를 못해서 너무 눌립니다. 여러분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어, 하나님께서 기도하라는 감동을 주셨고 기도의 훈련을 너무나 강하게 혹독하게 시키셨어요. 그래서 막 처음에는 세 시간 기도하라, 다섯 시간 기도하라, 열 시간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래서 이 말씀을 볼 때마다요, 제가 멕시코 땅 십오 년 전에 왔을 때 처음 한 훈련이 기도 훈련인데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방법을 몰랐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죠? 그러면서 정말 막 골방에 들어가 무릎을 꿇고 자명종 시계를 맞춰가면서 뭐 세 시간을 기도하라, 다섯 시간을 기도라, 기도하라 하시면서 기도 분량을 막 이렇게 막, 막 이십사 시간까지 기도하라고 했을 때 정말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난 도저히 못하겠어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기도에 대해서 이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십팔 절 말씀의 핵심을 찍어주셨어요. 내 딸아, 내 종아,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것은 기도가 호흡이 되게 하는 거야. 양식이 되게 하는 거야. 일상이 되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줄 아니? 그렇게 말씀을 감동을 주시면서 어느 순간 찬양을 듣고 있는데, 우리 뭐 찬양 사역자들이 막 예배 전에 찬양을 하고 있는데 감동에 저 찬양은 곡조 있는 기도다 그러시는 거예요. 그때 머리가 팍 깨지는 듯 했어요. 와, 우리가 생각할 때 그 기도에 대한 중압감, 기도의 눌림, 그래서 내가 몇 시간 기도해야 되는데 이, 이, 이 생각에서 하나님께서 찬양 사역자들을 찬양하는 걸 보면서 야, 곡조 있는 기도야 딱 말씀하실 때, 와, 그러면 내가 찬양을 듣고 찬양을 하고 이게 기도예요? 시편이 기도야. 찬양하는 거야. 수금을 타면서 다윗이 노래한 것이 기도야. 그것이 시편이 되었고 그게 기도문 아니겠느냐? 그랬을 때 마음에 정말 이제 생수가 확 흐르면서 깨달음을 가진 거예요. 아, 기도, 기도가 호흡이 될 수 있구나. 기도가 양식이 될 수 있구나. 기도가 우리 일상 가운데 들어올 수 있구나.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기도합니다. 근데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요, 기뻐하고, 우리 자녀가 행복한 거 얼마나 기쁩니까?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하나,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이 생각하는 뜻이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쉬지 말고 기도할 수 있을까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찬양, 그것도 곡조 있는 기도예요. 근데 그 이후에 기도에 대해서 계속 묵상하고 있을 때 하나님 어떻게 기도가 양식이 되고 호흡이 되고 일상 가운데 할 수 있을까요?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런 감동을 주셨어요. 하나님을 인식하는 것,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이 모든 것이 기도다. 너희는 무릎을 꿇고 골방에서 또 뭐, 뭐 대중 앞에서든 뭐 그렇게 형식을 갖춰서 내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그것도 기도라는 거예요. 뭐 정말 위급한 상황, 어떠한 상황, 작정기도, 뭐 그렇죠? 이십 일 작정기도든 금식기도든 그런 기도의 영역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광의적인 것은 하나님을 부르는 것, 하나님을 인식하는 것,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하나님을 떠올리는 것, 이 모든 영역이 다 기도로 승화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 아멘. 그래서 제가 그 다음부터 아, 일상 속에서 기도가 정말 호흡이 되고 내 양식이 될 수 있는 루틴을 만들어야겠다. 여러분, 루틴이 뭐냐? 반복적으로 하는 거예요. 반복적인 거. 그래서 우리가 그 기도의 루틴이 우리 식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식기도 할 때 음식을 허락해 주신, 이 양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감사하는 거예요. 찬양이 곡조 있는 기도이듯이 기도의 광의적인 의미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하나님 베풀어 준 은혜에 감사하는 것, 기뻐하는 것. 그래서 데살로니가전 십육 장 십팔 절 말씀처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 사는 삶, 이것을 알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진대 이 모든 영역에서 광의적으로 기도를 해석해 본다면 정말로 우리가 기억하고 인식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일상 가운데 기도에, 기도가 일상이 되고 호흡이 되고 양식이 될 수 있는 루틴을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하나님 부르는 거예요. 다른 거 없어요. 그냥 아버지. 그 길거리 가다가도 만물을 보다가도 하나님 아시지요? 인식하는 거예요. 세상을 향해 내 시선이, 세상을 향해 내 마음이 세상을 향해 활짝 열려 있었어요. 모든 것들이. 근데 아버지, 주여, 주님 이렇게 부를 때 내가 하나님에게 리셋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인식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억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막 꽃을 보아도 와우, 하나님 너무 예뻐요. 그러면서 감탄사의 모든 것을 하나님으로 만드는 루틴을 시작했어요. 그래서 아침에 눈 뜨면 하나님 주여 부르고, 또 이제 이제 또 차에 타면 그렇죠. 속으로 예수피 예수피 보혈로 덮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큰딸이 이제 그 차에 동석, 동석, 동석을 했는데 어, 내가 물어봤어요. 이 기도가 일상이 되고 호흡이 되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 이렇게 너는 어떠한 하나님의 감탄사, 하나님을 부르는 호칭이 무엇이니? 갑자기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또 힘든 일이 있을 때 어, 너는 어떻게 하나님 부르니? 그럴 때 보통 주여, 아버지, 그리고 어떤 사람은 감사, 감사. 그런데 우리 큰딸은 차에 탈 때마다 예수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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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피 그런다는 거예요. 그것도 루틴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차에 타면 예수피. 그게 인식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보혈을 인식하고 기억하고 세상으로 향해 있는 내 시선을 하나님의 시선으로 리셋하는 거. 이게 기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차를 탈 때는 뭐 누군가는 기도를 하겠죠. 밥을 먹을 때도 기도하겠죠. 그것을 횟수를 늘려가는 거예요. 습관적으로 루틴이 되게. 그래야요 어떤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봤을 때 아, 하나님 너무 예뻐요. 그것이 그냥 추임새로 나와버리는 거예요. 내 마음에 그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 그래서 늘 어떻게 보면 동일하게 반복적으로 나오는 듯하나 그것이 어느 순간 훈련이 된다면 저절로 나와버리는 거예요. 그 아침에 눈 뜨면 아버지 부르고, 저녁에 자기 전에 아버지 감사해요. 그리고 어떠한 일이 있을 때, 그쵸? 우리 큰딸처럼 예수피 예수피. 그리고 하나님 아시지요? 길 가다가도 하나님 보셨지요? 그러면서 그 대화의 포커스를, 그쵸? 하나님을 향해 주파수를 맞춰가는 그 한마디가 정말 루틴이 되고 우리의 일상 가운데 이제 흡수되어서 나도 모르게 저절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권사님을 보면요, 한 시간 동안 교제를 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무슨 신앙 상담을 하고 또 이제 기도를 해주고 그런 상황 속에서 제가 세보진 않았지만 주여 주여 <laughs> 주여 아버지 아버지 아멘 할렐루야 감사. 그래서 한 시간 내내 수천 번의 하나님을 기억하는 리셋 작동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저는요, 그 권사님을 보면서 야, 이것이 기도가 호흡이 되는 거구나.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권사님, 평상시에도 이렇게 저랑 지금 신앙상담을 하니까 주여 아버지 아멘 감사 할렐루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평상시에 그래요. 그랬더니 이십사 시간 그런데 자기 잘 때도 나도 모르게 막 방언으로 기도하고 있고, 정말로 눈 뜨자마자 주여 주여. 그래서 뭐 기쁠 때도 주여, 슬플 때도 주여, 그리고 넘어졌을 때도 아버지 아시죠? 보셨지요? 감사. 누군가는 자기의 취향에 따라서 할렐루야, 그리고 어떤 사람 아멘, 막 이런 다양한 자신만의 또 하나님 앞에 시선을 집중하고 하나님을 인식하는 루틴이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더 폭을 넓혀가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기도가 호흡이 되기 시작해요. 일상이 되기 시작해요. 양식이 돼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그 전 이십사 시간 동안 하나님을 부르는 리셋, 하나님을 부르는 인식하고 이런 것들이 쫙 펼쳐지면서 셀 수도 없어요. 하루에 천 번, 만 번, 만 번을 주여, 아버지, 아멘. 그것이 바로 기도라는 거예요. 기도에 대해서 여러분, 협의적인 기도는요, 무릎을 꿇고 막 정말 우리가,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기도일진데 하나님은 광의적인 기도가 쉬지 말고 기도하는 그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오늘 기도가 일상이 되고 호흡이 될 수 있는 가장 쉽고 빠른 방법. 쉽지 않아요. 저는 훈련이 됐기 때문에, 또 누군가는 훈련이 됐기 때문에 주여 그, 그 횟수를 더 늘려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차를 타면 저는 그것이 너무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예수피, 예수피. 우리 큰딸이 그런다고 했을 때 저는 너무 감사했어요. 야, 정말 제대로 기도의 루틴을 훈련하고 있구나.
그러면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으로 여러분 삶 가운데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훈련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이십사 시간 전체를 통치하시고 여러분이 인식하시고 주의 이름을 부를 때 그것을 기도로 받는다는 거예요. 아, 내 딸이 나를 부르는구나. 그것이 기도인 거예요. 아버지, 주여, 할렐루야, 주님. 다양한 방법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러나 아버지를 그 부르고 인식하는 그 하나님을 부르는 그것이 바로 기도가 되어서, 그래, 내가 여기 있다. 내 딸아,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그러면서 너는 내 뜻대로 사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딸이구나, 아들이구나 칭찬받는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십팔 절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 이 말씀을 성취하는 삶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우리 일주일 동안 더 많이 아버지, 주여, 예수피 막 뿌리면서 우리가 더 많이 하나님을 인식하고 세상 속에서 리셋하는 그 삶을 살아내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이 영성훈련을 준비하면서 아버지, 우리 삶 가운데 기도가 호흡이 되고 양식이 되기를 원하신 아버지 마음을 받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그동안 기도를 어렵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나의 신음소리조차 기억하시고 고아처럼 홀로 내버려두지 아니하신 채 눈동자처럼 바라보신 하나님께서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아버지, 주여, 도우소서, 아버지 아시지요? 이런 모든 신음소리를 듣고 그 신음소리를 기도로 여겨주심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제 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신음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바라보고 계시기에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시선에서 계속 우리가 인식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부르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진정으로 우리 삶 가운데 기도가 호흡이 되게 하시고 일상이 되게 하시고 양식이 되게 하시사 진정으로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하나님 말씀에 아버지 성취를 이루어 나가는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를 훈련시켜 주시옵소서. 우리 입에 주님을 인식하는 말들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더욱 부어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를 부릅니다. 아버지, 쉬지 않고 아버지를 부를 것입니다. 인식할 것입니다. 예수 피를 부를 것입니다. 아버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것입니다. 도, 도와주시옵소서. 더욱 훈련시켜 주시옵소서. 그리하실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